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업비트는 해외 미신고 가상자산 사업자 열아홉 곳과 약 사만 오천 건의 거래를 지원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고객 확인 케이와이씨 절차를 소홀히 운영한 점이 적발됐죠. 이에 따라 대표이사를 포함한 주요 임직원 아홉 명도 제재를 받았고 신규 고객의 거래소 외부 가상자산 이동이 제한되는 영업 일부정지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금융당국은 가상자산 시장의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강력한 규제를 지속할 방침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조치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이. 금융당국의 제재, 가상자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업비트는 국내 일 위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번 제재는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가상자산 거래소들도 내부 점검을 강화하며 긴장하는 분위기인데요. 금융당국의 이번 조치가 업비트뿐만 아니라 다른 거래소들에게도 경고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적인 규제 조치가 나오면 시장 위축이 불가피할 수도 있겠죠. 이번 제재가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키우고 가상자산 시장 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투명한 거래 환경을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삼. 가상자산 이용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선 기존 이용자들은 정상적으로 거래할 수 있지만 신규 가입자는 일정 기간 동안 가상자산을 외부로 이동할 수 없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거래소를 선택할 때 케이와이씨 고객 확인 제도가 철저히 운영되는지, 보안성이 높은 플랫폼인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래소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업비트의 대응과 향후 전망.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는 제재 취지에 공감하며 개선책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업비트는 앞으로 고객 확인 제도를 강화하고 내부 준법 감시 시스템을 보완할 예정인데요. 해외 거래소들도 점점 더 엄격한 규제를 받고 있는 만큼 업비트 역시 규제 준수를 통해 신뢰를 회복하는 전략을 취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 가상자산 시장의 변화와 투자 전략. 가상자산 시장은 이제 제도권 편입이 본격화되는 단계에 있습니다. 앞으로 금융당국이 더욱 강력한 규제를 도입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런 변화 속에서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거래소의 법적 안정성을 철저히 점검하세요. 둘째, 보안과 실명 인증이 강화된 거래소를 이용하세요. 셋째, 가상자산 투자를 분산하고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비트 제재는 가상자산 시장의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규제 준수를 소홀히 하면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됐죠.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장기적으로는 가상자산 시장을 더 투명하고 안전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업비트 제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